빨리 손 잡아.
더 이상이 안 되네.
한 장 커커커커 come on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한 장 환불 안 된다.
삼깡 식후깡.
8강이요? 나왔다, 그래도. 그래도 나왔다, 그나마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고돌이요? 폭탄할 시간 안 주는구나. 방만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
폭탄 나 지린다.
이용.
오케이, one go one go.
아니야, 박트면 안 돼. 그렇죠. 스톱. <laughs> 안 되겠다. 스톱.
포기하라고. 투투루투 포포포. 빨리 손 잡아.
무조건 4배 광이 없어요. 와, 잠깐만. 청단이요?
삼깡 식후깡.
1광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청단이 빨리 나야지. 이게 고가 안 주네, 안 주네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잠깐만요. 셀피 살았는데?
청단. 오케이, one go one go.
방만, 잠깐만요. 그렇죠. 스톱입니다. 스톱.
포기하라고. 투투루투 포포포. 빨리 손 잡아. 뽀! 꼴 보기 싫어.
일단 nice. Nice, nice, nice.
투투루루투 두 장.
뭐 좀 먹어봐봐, 봐봐봐.
한 장 환불 안 된다.
뭐 좀 먹어봐봐. 아니, 그런 거 말고. <laughs> 그런 거 말고 뭐 좀 먹지 좀. 아우, 왜 안 먹냐고. 이그. 고.
오케이, one go one go. 폭탄 나 지린다.
투고.
Two go 설레인다.
쓰리피가 살아서 구를 지금 한번 돌려볼게요. 이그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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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설마 고박당하려고. 설마.
질러 three go.
설마. 설마. 아!
삼깡 식후깡.
아,
빨리 손 잡아.
욕심이 갈지 말입니다. 아, 잠깐, 무조건 일부 빼서 패. 노다지 안 줬어. 노다지 안 줬어요. 아니, 나 확실히 패가 느려지긴 했네요, 진짜로. 월요일보다 확실히 패가, 고돌이요? 아, 월요일보다 패가 느려지긴 했네.
삼광 오케이.
Let's get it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내 패도 지금 섭섭하다. 나도 지금 많이 섭섭해. 잠깐만요.
사광 alright.
투피요?
포기하라고. 투포도 놓고 총 놓고. 빨리 손 잡아.
미션이 거시기해요. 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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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구.
한 장 환불 안 된다.
쓸. 때 없는 소리죠?
뻑. 나 정말 섭섭해.
오빠, 나 흔들었어. 나한테 왜 이래?
그래서 쓰리핀이 어딨니?
나한테 왜 이래? 미션 실패.
쓰리피가 어디 있냐고요?
두 장, 둘이 사광, 커커커커, come on.
좋아. 홍단.
One go, break it down.
다행이다. 헐.
싹 쓰리. 스톱, 여기까지.
와, 쌩이요.
빨리 손 잡아.
초를 먹고 싶었는데 일단 고돌이 먼저 깨고, 초, 잠깐만. 아이고,
한 장, 커커커커, come on.
한 장 환불 안 된다.
뭔 패야 이게?
폭탄, come on, yo.
나한테 왜 이래? 나한테 왜 이래?
광. 광.
One go, break it down.
삼광 오케이.
아오, 까비.
스톱, 여기까지.
까비, 까비.
빨리 손 잡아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설마 쌀려고.
한 장 환불 안 된다.
막혔지요? 비내기는 아깝고, 비내기는 아깝고, 아우, 3이.
나한테 왜 이래?
싸라.
나한테 왜 이래?
초단 미션 실패. 스톱. 여기까지.
빨리 손 잡아.
자, 홍단이요? 홍단은 홍단인데, 아, 이거 가네. 잠깐만요.
한 장 커커커커 come on.
Come on, come on, come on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삼광 오케이. 홍단.
와, 낫긴 낫는데 내가 없다.
사광 alright.
스톱.
포기하라고. 투투루루투 톡톡톡. 빨리 손 잡아. 뻥! 꼴 보기 싫어.
일단 nice. 강이요.
한 장 환불 안 된다.
한 장 커커커커 come on.
3요?
투투루루투 두 장. 삼광 오케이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잠깐만요. 고.
오케이, one go one go.
5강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
Two go 설레인다.
잠깐만. 구사요? 구사요.
쭉. Thank you so much.
와, 구사요? 솔직히 미션이 돈도 안 되는 미션이긴 한데 내가 굳이 이거를
질러 three go. 사광 홍단. Alright.
사가 뭡니까? 아, 나네.
포기하라고. 투투루루투 톡톡톡. 빨리 손 잡아.
진짜 찔끔찔끔 11억 땄어요. 30억 안 터지네. 30억 안 터짐. 어머, 잠깐만! 와, 나 진짜. <laughs> 3 먹는다는 게 6이 나간 거야, 지금?
와, 혼자 생쇼하고 있네 했어.
포기하라고. 폭포로 폭포. 빨리 손 잡아.
내가 잘못 눌렀나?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에요? <laughs> 내가 잘못 누른 거야 뭐야? 나 이해할 수 없는 이번 판.
뻐!
잘못 눌렀겠죠?
꼴 보기 싫어. 한 장 환불 안 된다.
초를 가져왔습니까?
Let's get it.
벨벤이 어서오세요.
Come on요.
사광, 커커커커, come on.
아, 잠깐만.
나한테 왜 이래?
아이 참.
미션 실패.
One go, break it down.
Oh my god.
초단치.
또
포기하라고. 폭포로 폭포. 빨리 손 잡아.
폭탄이 아니라 막 max로 많이 잃고 따고 그런 걸 탄이라 그러죠.
정통.
뭐 총통했어 얘?
Come on요. 미션 실패.
얘 뭐 총통했대?
싹 3.
헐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4. 꼴 보기 싫어.
일단 고가 먼저죠?
투투루루투 두 장. 오케이, one go one go.
아, 7이 갔어요. 투.
Two go 설레인다.
폭탄, come on, yo.
쎄. 이렇게도 나잖아.
질러 three go. 폭포로 폭포.
진짜 돈 안 낸다. <laughs> 퍼곤데 머니가 이게 뭐니?
나한테 왜 이래?
퍼곤데 머니가 이게 뭐니?
상광 오케이. 빨리 손 잡아. 한 장 환불 안 된다.
흔들었어?
뻑, 나 정말 섭섭해.
Come on요.
그러게 960억 찍었었는데 <laughs> 어디 갔어 머니가?
흔들었습니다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오케이, one go, one go.
야, 여기서, 아, 너 왜 피 안 먹어? 투피도 살았어요. 싼 것도 있고.
단, 나 지린다.
거시기하다, 고하기.
Two go, 설레인다.
음에, 잠깐만요.
삼깡 식후깡.
질러, three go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아!
두 장, 둘이 좋아.
고함을 죽었다는?
푸푸르부 푸푸고.
몰라, 나도. 박트니? 어, 박 못 쳤어.
사광, 커커커커 come on.
나이스. 아,
빨리 손 잡아.
한 번 묵었다, 오늘. 드디어 한 번 묵었다. 힘들게 묵었다. 와, 일 강을 봤어야 되는데.
한 장, 커커커커 come on. 미션 실패.
일단, 요번 판은 박트기, 박트기, 박트기. 박트기, 박트기, 박트기.
나한테 왜 이래?
뭐, 법대로 하세요.
One go, break it down.
법대로 하세요.
Two go, come on, yo.
삼광, 오케이.
초단.
상대방 머니 23억. 나갔다. 그래서 내가 나가려 했는데 30억이 안 돼서.
빨리 손 잡아.
뭐야, 얘는 좀 전에 쳤던 애 아니야? 금고에서 돈 빼왔나 본데 풀로 먹겠다고, 풀로 일해주겠다고 돈을 빼온 거야. 풀로 먹겠다고 돈을 빼온 거야?
한 장, 커커커커 come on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아, 이번 판 거시기하다.
초단.
야, 무조건 강으로 가야 되네.
Let's get it.
비강이요?
One go, break it down.
미쳤어. 비강 못 뜨면 요번 판 미쳤다.
나한테 왜 이래?
자, 강하고 오띠.
Two go, come on, yo.
해봐, 해봐.
삼광, 오케이.
오띠가요. 그렇죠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거봐. 써. 큰일 날 뻔했다.
푸푸르부 푸푸푸푸. 빨리 손 잡아.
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는?
몰라, 먹어. 먹어, 먹어. 따끈따끈할 때 먹어.
따따라따따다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오케이, one go, one go.
삼깡 식후깡.
미션 실패.
자, 스탑이요.
포기하라고 콩 풀고 톡톡톡톡. 빨리 설 잡아요.
무조건 일곱 빼서 고돌이네. 고돌이는 고돌인데, 패를 뭐 그닥 이쁜 패를 준 게 아니야. 잠깐만. 와, 잠깐만요.
한 장 커커커커 come on.
아,
한 장
어, 꼴 보기 싫어.
야, 일곱 배라니까?
커커커커 come on. Let's hit it.
<gasps> 쟨 고하겠지? 일단은. 난리 났네.
폭탄 come on yo. 청단.
난리 났다.
One go, break it down.
폭탄 나 지린다. 날자 고도리.
3이 센짜여. 싸야 돼. 헐.
삼깡 식후깡. Two go, come on yo.
미쳤어. 3이요. 와, 3을.
스톱. 여기까지.